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세주입니다. 오늘은 매직7 배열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기분 좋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카드 뽑기와 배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받고 타로술사가 타로 카드를 펼친 상태에서 7장의 카드를 질문자가 뽑고 마지막 한 장의 카드를 타로술사가 뽑습니다. 카드는 한 장 한 장씩 뽑으며 한 곳에서 다 뽑히지 않도록 골고루 뽑습니다. 남성분들 같은 경우가 간혹 타로 상담을 하러 오셔갖고 한 곳에서 그냥 왕창 한꺼번에 뽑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게 뽑지 마시고요. 타로 카드를 뽑을 때는 골고루 한 장 한 장씩 뽑으면 좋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조언 카드 8번째 카드는 타로술사가 뽑는 조언 카드는 질문자가 뽑지 않은 곳에서 타로 카드를 뽑으면 되겠습니다. 타로 카드를 뽑은 다음에 주의할 점으로는 질문자가 타로 카드를 뽑아서 타로술사에게 넘길 때 타로 카드의 위아래 방향이 바뀌지 않도록 그대로 넘겨주어야 합니다. 만약 질문자가 카드를 뽑고 방향을 바꾸어서 타로술사에게 넘기더라도 타로술사는 카드의 원래 방향대로 카드 방향을 조정해서 받으면 되겠습니다. 카드를 다 뽑았다면 왼쪽의 그림처럼 카드를 순서대로 배열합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여덟 번째 조언 카드까지 이 그림처럼 배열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카드를 배열할 때는 8장의 카드의 이미지가 다 보이게 펼쳐놓아도 되고요. 그리고 반대로 이미지가 보이지 않게 뒤집어 놓고 한 장 한 장씩 통변하면서 뒤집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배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과 4번 카드, 1번과 4번 카드, 2번과 3번, 5번과 6번, 7번과 8번 이렇게 매직7 배열법은 한 짝을 이루게 되는데요. 보통은 1번과 4번은 질문자의 느낌이나 마음의 상태가 많이 반영이 되게 됩니다. 질문 자체가 상대방의 마음이 알고 싶어요 라는 질문을 받았더라도 보통은 1번과 4번에서는 즉 상담을 하러 오신 당사자의 마음이 많이 반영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2번과 3번은 일의 준비 상황이나 진행, 시작 단계를 많이 나타내고요. 그리고 5번과 6번은 결과로 향하는 사건이나 상황의 발전과 진행 과정을 많이 나타내게 됩니다. 7번, 8번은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고요. 5번, 6번에 계속 이어서 결과를 도출하는 부분입니다. 재밌는 것은 타로술사가 뽑은 이 8번 조언카드는 내담자가 숨기고 싶은 비밀이라든지 잊고 있었던 사건 등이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따지자면 이 7번 자리가 결과 자리인데요. 가끔씩은 이 8번 자리에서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매직7 배열법의 장점으로는 성공 여부라든지 실패의 원인, 심리적성, 건강 등 정말 많은 분야에 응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배열법 자체가 대칭이 극대화되어 있는 스프레이드이기 때문에 통변이 쉽고 조금 더 정확한 통변이 가능하게 됩니다. 많은 타로술사분들이 초반에는 조금 어렵게 여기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숙달이 되고 나면 이 배열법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 이유는 다른 건 없습니다. 정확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매직7 배열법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마음보기, 미래 예측, 적성심리, 건강운, 대인관계 이렇게 5가지 분야로 나누었고요. 이제 마음보기부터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보기 질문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타로 질문 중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죠. 당연히 매직7 배열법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상대방의 마음을 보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자기 자신의 속마음을 보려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내가 왜 그럴까요? 라는 질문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에게 왜 그런 걸까요? 나를 좋아하는 걸까요? 나를 왜 싫어할까요? 이런 질문에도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라는 질문에도 매직7 배열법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보기 다음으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미래 예측입니다.
사업이 성공할까요? 계약이 성사될까요? 사업운에서 많이 보죠. 취업이 될까요? 면접에 합격할까요? 시험이라든지 취업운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그 사람과 사귈 수 있을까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연애운에서 사용을 하고요. 월급이 오를까요? 승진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 또한 취업운 직장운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상대방의 전략은 어떤가요? 이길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도 매직7 배열법으로 보면 되겠고요. 대출이 될까요? 빌려준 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에도 매직7 배열법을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적성 심리입니다. 제 적성은 무엇인가요? 아무래도 나이가 어린 학생분들이 많이 질문을 하고요. 공부가 잘 될까요? 제가 하는 공부가 저한테 맞는 건가요? 라는 질문에도 매직7 배열법을 사용하면 됩니다. 무엇을 해서 먹고 살아야 하나요? 간혹 있어요. 그 어린 친구들 중에 이렇게 질문하시는 친구들이 간혹 있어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의 경우라면 우리 아이의 성격이 어떤가요? 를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이가 대화를 피합니다. 대체 왜 그런 걸까요? 라는 질문에도 매직7 배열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건강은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내 건강은 어떨까요? 당연히 매직7 배열법으로 사용하시면은 이 질문도 어렵지 않게 통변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수술했는데 결과가 좋을까요? 이 질문도 많이 하죠. 이 병원에서 수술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여기 성형수술하면 이뻐질까요? 라는 <laughs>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수술했는데 결과가 좋을까요? 이 병원에서 하면 좋을까요? 저 병원에서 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예전에는 그 성형수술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는 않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조금씩 이 타로점으로 성형수술 오늘 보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건강이 좋지 않습니다. 혹시 위급한 상황이 올까요? 라는 질문에도 매직7 배열법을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임신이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많이 놀랬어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만 생각보다 임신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타로 상담하면서 조금 놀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이 임신이 될까요? 라는 질문에도 매직7 배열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인관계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나의 인간관계는 어떨까요? 이거는 나이 불문이죠. 남녀노소 나이 불문으로 많이 해주시는 질문이고요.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귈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은 어린 친구들, 학교를 새로 들어갔다든지 학년이 바뀐다든지 했을 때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회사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직장인 분들이 많이 질문하시고요. 귀인을 만날 수 있을까요? 이 질문 같은 경우는 약간 특수성을 띄어요. 뭔가 사업이 어렵거나 금전운이 안 좋으신 분들이 뭔가 이제 귀인을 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날까라는 바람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왜 싫어하는 걸까요? 라는 질문도 가끔씩 받곤 합니다. 자, 이 질문들 다 매직7 배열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배열법들은 타로술사마다 정말 천차만별인데요. 그리고 항상 질문에 적절한 배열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만약에 궁합의 타로점을 본다면 매직7 배열법보다는 컵릴 배열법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컵릴 배열법으로 궁합을 본 다음에 뭔가 추가로 구체적인 상대방의 마음을 볼 때는 컵릴 배열법과 그리고 매직7 배열법을 같이 사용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간을 물어보는 질문에는 예컨대 이런 질문들이죠. 남자친구가 언제 생길까요? 내가 취업이 언제 될까요? 언제 될까요? 라는 질문 같은 경우는 Celtic Cross 배열법을 사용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이 Celtic Cross 배열법으로는 6개월 정도의 기간이나 아니면 그 이상의 먼 미래를 볼 때 이 Celtic Cross 배열법을 사용을 합니다. 매직7 배열법으로도 기간을 보는 것은 가능하지만 기간 자체가 질문이라면 Celtic Cross 배열법으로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질문이 있죠. A가 좋을까요? B가 좋을까요? 이런 질문에는 양자택일 배열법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직7 배열법으로 마음보기 질문을 받았을 때 연애운에서 헤어진 지 4개월 이상이 되면 상대방 마음이 차차 흐려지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질문 자체가 상대방이 지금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받았더라도 그 상대방의 마음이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질문자의 마음이 반영되거나 아니면 둘 사이 헤어지던 당시에 마음이 나오기도 합니다. 헤어진 지 1년이 됐어요. 나는 아직도 힘들어갖고 상대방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상대방은 벌써 다른 사람이 생겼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람 마음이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 친구는 2개월 내지 3개월 정도만 힘들었다가 지금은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질문 자체에 나온 타로 카드들이 온전한 현재의 마음으로 보기는 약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담하러 오신 분과 적절한 질문을 통해서 이 타로 카드가 나온 마음이 정말 100% 다 상대의 마음인지 아니면 그 질문자의 마음이 반영된 것인지는 타로술사가 가려내야 할 숙제입니다. 가끔씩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저도 타로 처음 이렇게 초반에 시작했을 때 상대방 마음이 궁금해요 라고 해서 이렇게 뽑아갖고 통변을 해주는데 이상하다, 제 마음 같은데요? 라고 <laughs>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때는 저도 잘 몰랐는데 타로를 조금 조금씩 배우고 나서 타로를 조금 조금씩 해보고 나니까 아, 정말로 시간이 헤어진 지 어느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상대방 마음이 나오기도 하지만 질문자의 마음이 반영이 된다라는 것을 실전에서 체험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매직7 배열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타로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다음 카페 도겸의 직관타로 검색하셔서 가시면은 거기에 정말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까 꼭 한 번씩 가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타로카드 리딩 스킬이라는 서적이 있습니다. 만약에 혼자서 독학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은 이 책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 책 안에 보시면 매직7 배열법이라든지 3카드 배열법, 컵릴 배열법, 켈틱 크로스 배열법, 양자택일 배열법 다 안에 내용이 수록되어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이 책을 읽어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항상 좋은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